다음에는 정유찬이 나와야 되는데, 정유찬과 김도균 둘 다 나와야 되는데 밀려있는 사람이 지금.
장충고 선수 교체했겠습니다.
자, 우리 상명 패밀리 또 여민혁 선수가 중견수로 나오게 됐습니다.
센터필더 여민혁.
또 한번 쭉 당겨볼까요? 엄청 빠르고 출루하면 그냥 바로 2루까지 도루 무조건 하고.
바뀔 것 같은데. <laughs>
7회 2 장충고 공격 9번 타자 장진혁.
나도 지금 찍었는데 37인 거야? 뭐지? <laughs> 아, 바뀌었구나.
자, 장진혁 선수 임원준 선수 대신 나왔습니다.
장진혁! 안타! 장진혁이 안타!
자, 초구 볼. 자, 쳤습니다. 중견수 정면으로 가는 플라이아웃.
어떻게 들어갔어?
1번 타자 센터필더 한승현.
자, 1번 한승현 선수 오늘 4타수, 아니 3타수 2안타. 자, 마지막에 희생타.
선풍기를 하도 야외에서 쓰니까 날개가 먼지가
자, 오늘 타점 하나에. 자, 한승현 선수 오늘 타격 감각도 좋습니다. 자, 초구 스트라이크. 2구 볼.
근데 사람이 있대.
자, 쳤습니다. 아, 역시 여민혁 선수가 다 또 있네요. 여민혁 선수도 워낙 발이 빨라가지고.
2번 타자 세컨 베이스맨 박준수.
자, 2번 박준수 선수 오늘 4타수 2안타. 초구 스트라이크.
자, 2구 스트라이크. 3구 뜬볼. 자, 쳤습니다. 자, 베이스 플라이 아웃. 그러면서
멈추던 애들 아무도 안.
3아웃.